안녕하세요 여러분, lovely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어, 제가 며칠 전에 경매를 몇 가지 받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한파 때문에 오지를 못하고 있다가 오늘 다 왔어. 아니 다 왔어요. 어, 경매 받은 거 요렇게 많죠. 좀 많아요. 한꺼번에 여러 군데서 경매다 보니까 제가 한 군데서만 할 수가 없어서 어, 택배비가 좀 들더라도 가고 싶었던 아이들 경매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군데서 좀 많이 왔는데요. 가격도 저렴하게 받았어요. 요 아이들, 여기 지금 뿔뿔이 싸진 아이들은 폴다육이라는 곳에서 어, 십이월 이십팔일인가 그때 천원 다육 이제 이벤트, 연말 이벤트를 한다고 알림이 왔길래 뭐 귀한 창들 천원 다육 이렇게 해서 경매한다고 해서 제가 들어가서 이렇게 여섯 아이를 받았는데요. 얘들은 지금 금액이 거의 다, 어, 한 삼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선에 다 받은 것 같아요. 하나의 창들이거든요. 얘는 하나씩 뜯어볼게요. 이 아이는 콘티. 저도 신품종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적혀있기에는 콘티. 근데 여기는 아이들이 되게 작아요. 그래서 좀, 어, 연말이고 해서 이벤트 한다고 이렇게 좀 싸게 천 원 이벤트를 한다고 왔길래 제가 받았는데 아이들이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도 귀한 아이들 싸게 받았으니까 아, 너무 귀엽네요. <laughs> 콘티 이렇게 너무 귀엽네요. 어, 근데 진짜 짱짱하고요. 손톱 끝도 정말 야무집니다. 콘티. 어, 얘도 처음 들어보는 아이인데 금액이 얘들은 한 삼천 원? 삼천 원? 막 이렇게 줬던 것 같아요. 경매. 어, 치열하더라고요, 거기도. 근데 좀 이름이 알려지고 그런 애들은 아무리 천 원 경매라고 해도 도저히 안 되더라고요, 저는. 요 아이는 더 작아요.
더 작네요. 얘는 젠타. 얘도, 얘도 거의 삼천 원? 이천오백 원? 이렇게 받은 것 같아요. 어머, 얘도 정말 작네요. 근데 너무 예쁘네요. 젠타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아이고, 얘들 어쩐데 이렇게 작아서. <laughs> 젠타. 그리고 얘가 어 보자, 이렇게 도감, 원종 도감 마리아인데요. 얘도 비싸더라고요. 얘는 평소에도 제가 사려고 하면 금액이 좀 있던 아이인데 <laughs> 사천 원 줬나? 사천 원에 두 개 받은 것 같아요. 엄청 작습니다, 얘도. 그러니까 그래도 아이고, 잘 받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포장을 엄청 꼼꼼하게 잘 해주셨네요. 어, 화면에 봤던 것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근데 얘가 화면 볼 때도 입장이 좀 이렇게 없긴 했는데, 원종 도감 마리아. 얘는, 얘도, 얘 사천 원? 네, 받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도감 마리아. 근데 입장이 기네요. 얘는 엄청 길어요. 음, 그래도 싼 가격에 잘 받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얘도 도감 마리아예요. 하나가 별로 입장 좀, 좀 작고 입장도 별로 안 예뻐 보이길래 하나가 더 있는데 받았는데, 얘는 쟤보다 사이즈가 더 자, 작았던 것 같은데, 아이고 똑같네요. 사이즈가 더 작-, 진짜 작네요. 세상에 언제 키우니. 작죠? 두 개. 아이고, 하나에 사천 원, 삼천오백 원 이렇게 주고 원종 도감 마리아 두 아이 받았습니다. 풀 게 많으니까 빨리빨리 할게요. 여러분, 얘는 초창기 멕시코 야생 마리아. 초창기 멕시코 야생 마리아. 멕시코 야생 마리아. 오, 얘는 좀 커요. 얘들이 거의 제가 금액이 여기 폴다육에서는 오천 원 넘지 않은 금액에 다 받았거든요.
와, 포장이 엄청나네요. 오, 예뻐요 얘는. 오, 예쁩니다 여러분. 초창기 멕시코 야생 마리아 이름표가 그렇게 돼 있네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어, 예뻐요. 오, 작은 아이들 보다가 얘 보니까 진짜 음, 크네요 얘는. <laughs> 그리고 얘는 란토. 포장이 제일 큰데 어, 포장 여기 진짜 꼼꼼하게 해주시네요. 금액도 착하게 경매를 내주셨는데, 우와, 얘도 신종이라 들었거든요. 거기에 신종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오, 예쁩니다. 오, 묵직해. 오, 왜 이렇게 묵직해? 오, 예쁘죠 여러분? 란토. 오, 손끝 보이실, 잘 안 보이겠. 오, 손끝이 진짜 연한 핑크에, 아유, 안타깝다. 잘 안 보여. 어떡해. 어, 너무 예쁩니다. 오, 얘도 사천 원? 사천 원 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요. 크기도 얘는 좀 사이즈가 좀, 예, 아까 온 얘들에 비하면 <laughs> 얘 정말 예쁘네요. 얘들 상태는 정말 좋아요. 오, 여기 천 원 어, 경매 좀 자주 해주시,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음, 예쁜 애들 되게 많더라고요. 어, 예쁘네요. 얘는 란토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아이고, 저 어쩐데? 잠시만요. 좀 정리 좀 한번. 여기 방금 <laughs> 경매받은 아이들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따로 시킨 아이들. 요것도 다 연말에 시켰는데 지금 왔어요. 다 이것도 따로 상점이 다 틀려서 요 아이는 같은 아이, 같은 데서 시킨 거. 얘는 심청이. 아, 얘도 경매 받았구나. 아, 얘들도 경매예요. 아, 상점이 틀려가지고 얘들 다, 아, 경매, 경매. 심청이. 아, 정말 포장 정말 꼼꼼히. 아, 어. 심청이. 오, 와우. 아, 심청이에요, 여러분. 요 아이도 경매. 요 아이도 얘들은 한 만 원, 만 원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진짜 딱 돌덩이, 돌덩이.
어, 저 경매도 진짜 좀 갖고 싶었던 좀 비싼 창들은 이렇게 저렴하게 원래 애들 가격 대비해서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심청이, 이 아이는 작을 것 같다. 블랙 다이아. 제가 이걸 받으면서요, 이렇게, 어, 들어가서 애들을 찾아보거든요. 금액이라든가 뭐 어느 정도 금액선에 돼 있는지 보는데 확실히 경매가 싸긴 싸요. 그래서 평소 좀 갖고 싶었던 애들이 비싸면 경매에 있으면 제가 주로 좀 자주 이용하거든요. 아, 블랙 다이아 너무 예뻐요. 오, 크기는 상당히 작죠. 근데 얘도 보면 좀 고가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거 알고 주문했어요. 경매했어요. 근데 고맙게도 제가 낙찰이 됐어요. 밑에가 좀 밑에 입장에도 너무 예쁘죠. 색감도 곱고 윤기도, 어, 얘들 너무 건강한 것 같아요. 블랙 다이아, 블랙 마리아. 아, 블랙 다이아, 블랙 다이아. 예쁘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서비스 이름이 없어요. 뭔지는 모르겠는데 어, 목대 있는 이 포장 상태가 목대 있는 그런 아이들일 것 같은데 서비스로 감사하게도 두 개 경매를 했는데 이렇게 서비스까지 주셨네요. 서비스가 제일 크네요. 뭘까? 이름표가 없어요. 제가 이름표 없으면 저도 뭔지 모르는데. 오, 오, 큰데요? 어머, 얘는 뭐, 어머, 얘 미인, 미인 같은데? 아, 귀여워. 이 목대 좀 보세요. 어머 세상에. 나 이렇게 큰 미인이 없는데. 얘가 뭐 이거 홍미인인가? 여러분, 얘가 홍미인인가요? 목대가, 우와. 얘 이름 홍미인 맞나요? 살짝 살짝 금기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유장이 변이도 온 것 같은데 얘 이름이 뭘까요, 여러분들? 근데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튼실하다. 이름 아시는 이웃님들 좀 올려주세요. 음, 빨리빨리. 얘는 요 상점에서는 하나 받았어요. 사과마리아.
짠! 사과마리아예요. 아, 뿌리 너무 부실하다. 세상에나. 잠시만요. 아이고. 색감은 너무 예쁜데 사과마리아. 얘 만 천오백 원인가? 얘 받았던 것 같아요. 요 하나이. 그래도 제가 요 아이도 갖고 싶어서 그냥 배송비 따로 해서 주문을 했는데 뿌리가 거진 없네요. 뿌리 없다고 안 적혀 있었는데. 사과마리아. 근데 애들은 입장도 단단하고 상태는 좋아요. 심어봐야 알겠지만. 사과마리아. 그리고 이제 다른 데서 온 네 가지. 또 아이고, 크기. 이 이름표가 없네요. 이름표가 이름표가 없어서 제가 뭔지 알까? 얘는 에스피 자연군생인 것 같아요. 에스피 자연군생. 화면이랑 좀, 얘는 경매 아니고 제가 그냥 어, 주문한 애 같아요. 오천 원? 얘가, 아, 얘가 육천 원. 화면하고 좀 틀리긴 틀린데 옆에 이렇게 자구도 두 개나 달고 있어요. 에스피. 음, 이 아이 이제 세 개 남았어요. 바이올렛 퀸? 바이올렛 킹. 제가 여기에서는요, 이렇게 자구가 좀 애들이 많이 달려 있어서 그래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어, 얘는 팔천 원. 바이올렛 킹. 어, 흙이 많이 묻어 있는데 근데 색깔은 너무 예쁘네요. 애들도 튼튼하고 크기도 작은 크기도 아니고요. 자구도 이렇게, 아, 너무 귀엽네요. 자구. 바이올렛 킹. 그리고 이름이 제가, 제가 그림 사진을 보고 다시 찾아봐야 되겠다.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름이 제가 잘못 알려준 것 같은데 제가 이따 편집할 때 사진 다시 주문한 걸 보고 이거 이름표가 없어서 민키 남아있기로는 어, 민키랑 롱가시 후레뉴가 남아있어야 되는데 얘는 롱가시 후레뉴가 맞아요. 롱가시 후레뉴, 후레뉴. 후레뉴예요. 롱가시 후레뉴. 일반 후레뉴하고는 좀 틀리죠. 롱가시, 가시가 길다고 롱가시인가? 색감은 엄청 예쁘네요. 애들이 얼굴 목욕을 좀 해야 되겠어요. 롱가시 후레뉴. 그리고 마지막 요 하나의, 아이고, 됐다. 얘가 에스피였나? 얘가 에스피였, 얘, 얘가 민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이름을 이따 여러분 다시 보고 편집할 때 다시 올릴게요. <laughs> 모르겠다, 헷갈려서. 얘가 아마 에스피였나? 바이올렛 킹이었나? 헷갈리네요. 아무튼 얘, 얘도 자꾸 이렇게, 여긴 제가 이렇게 좀 많이 달고 있는, 이렇게 달고 있는 애들로만 네 가지 주문을 했어요. 어, 예쁘네요. 얘도 진짜 엄청 예쁘네요. 색깔도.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이고, 엉망진창이네요, 여러분. 요 아이들 오늘 경매로 온 아이들, 아이고, 이렇게 던져놓으니까요. 천원 경매 받은 아이들 거의 삼, 사천 원대고요. 요 아이 서비스 이름 좀 알려주세요. 요렇게 제가 이따가 화분에 맞는 화분에 앉혀가지고 또 영상으로 한번 앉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이 좀 많이 길어졌어요. 여러분들 이 배속으로 돌려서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화분에 앉혀서 다시 한번 영상 찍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